준비됐어요? 갈까요? 갑니다. 고고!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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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laughs> 떨어졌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갈 거예요? 자, 타세요. 예, 갑니다. 지금은 엄청 빠른 말이야. 승훈아, 간다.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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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또 한 번 탈 거예요? 아니, 이제 많이 탔어요? 오늘 여기까지 탈 거야? 많이 탔어? 한 번 더 탈까? 밖에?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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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한 번 더 탈 거야? 탈 거야? 타려면 앉으세요. 아이 참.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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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는 밖에 있어. 엄마, 엄마. 한 번 더 타고 나갈까? 우리? 우리 말 한 번 더 타고 나갈까? 우리? 아니야? 됐어요? 나갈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한 번 더 타. 자, 한 번 더 타. 갑니다. 마지막이에요. 와, 떨어진다. 와, 떨어졌다. 가자, 이제 나가자, 엄마한테. 갑시다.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꼭꼭 숨어라 숨이 머리카락 보인다.
어, 승훈이 숨는 거야?
승훈이다. 꼭꼭 숨어라 승훈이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승훈이 꼭꼭 숨어.
숨어.
머리카락 보여.
배꼽 보이는데? 어, 보이는데?
배꼽 배꼽 누구 배꼽.
어, 승훈이 보이는데? 응?
승훈이 어디 갔지? 승훈이 잡으러 왔어요. 여기 있다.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승훈이 찾으러 간다. 뭐지? 뭘 씹고 있는 거지? 뭐 씹어지?
<laughs> 응? 그거 크로와상. 나 좀 끼워줬거든. 와, 승훈이 잘 숨는다. 승훈이 머리카락도 안 보이겠는데? 응? <laughs> 응. 응. 아, 잘한다, 승훈이. 응. 저 그네 타볼까, 승훈이 가서? 아빠랑 저 그네 타볼래? 가보자. 응. 천천히 내려. 응. 아짜. 우, 아빠 잡아줄게. 어. 괜찮아, 아빠 있어, 옆에. 한 발 한 발 천천히 내려오면 돼. 응. 한 발 한 발 천천히. 응. 와, 형아들 쑥 내려왔어? 미끄럼틀이야, 저건. 아이고, 잘한다. 한 발씩, 한 발씩. 응. 한 발씩. 어. 아이고, 잘한다. 응, 잘한다, 잘한다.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다 내려왔다, 이제. 다 내려왔어. 한 발씩. 아이고, 잘한다. 한 발씩. 잘했어. 누나야. 모래발이다, 그치? 어때? 모래야, 승훈아, 모래. 어때? 모래. 와, 모래 맞아, 모래. 모래 가지고 놀고 승훈이 집에 가서 손 씻어야 돼. 아우, 모래. 그 모래야. 모래? 모래. 모래. 우와, 잘한다. 모래. 와. 모래. 우와. 우와. 승훈아, 모래야, 그거 모래. 띠띠. 띠띠 해보세요. 승훈이 키 띠띠. 그렇게 꽂는 거야? 불이 들어와, 그렇지? 몇 도예요, 승훈이? 안 아파요?
너무, 너무 더 달래. 없어. 주세요. 주세요, 엄마. 주세요. 맛있나 보다. 응. 너무 긴 거 아니야, 근데? 저기 뭐냐? <laughs>
응, 자, 자, 자.
엄마가 주네. 앞에 보고. 길면 소나 끊어 먹어. 너무 길면 끊어서 먹어.
어, 어,
봐봐. 오.
어, 어.
우와. 소나, 뭐야, 손에서?
<laughs> 어.
비누방울이야? 우와, 크다. 애비.
응.
빨리 만들어 달래. <laughs> 다 안 된다. <laughs> 한번 털어내봐, 그거를. 툭툭 털어내봐. 와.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그 기계를 돌리는 게 좀 편하긴 하겠다, 근데. 그치?
이미 많이 갖고 놀아서 이렇게 됐어.
됐어, 이제 씻고 와.
씻고 승훈이 자.
씻고 나와. 크림 발라줄게, 아빠가. 야, 키보드 해봐. 툭툭 쳐. 자, 키보드 쳐봐. 키야? 이거 뭐예요, 승훈아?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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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
<laughs> 너무 좋아. 승훈이 나중에 이거 해. 컴퓨터 해. 지금은 아직 안 되고. 알았지? 응, 되죠.
네.
예. 나중에 해, 승훈이.
다.
응? 짠. 응, 우.